여긴 어느 날 아침에 숙취에 시달리면서 사 호선을 타고 가다가 뜨끈한 국밥이 너무 먹고 싶어서 찾아온 곳입니다. 삼각지역 일 번 출구 나오면 바로 정면에 위치한 평양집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에 개업해서 이제 오십 년이 됐네요. 이름이 평양집이라 그런지 전쟁기념관 정모 오신 어르신들이 평양 대신 랠리 찍고 집결하는 곳이고요. 라고 하면 분위기는 대충 아실 것 같고, 이날은 제가 식당에 있는 동안 성별이 다른 사람은 이모님들 뿐이었습니다. 메뉴 보시고요. 여럿이서 오면 차돌박이도 많이 먹는데 메뉴 가격이 솔직히 저렴하진 않고 곱창은 워낙 곱손실이 많도록 손질해서 저는 그렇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내장곰탕은 평일엔 다섯 시, 주말엔 여덟 시까지 주문이 가능한데 이걸 포함해서 여러모로 상업화가 된 노포입니다. 그래서 하여간 낮 시간대 혼밥 쪽은 내장곰탕이 기본인데 곰탕 먹을 때 반찬으로 깍두기가 세팅돼 있고요. 들깨가루와 소금은 뚜껑도 아예 없는 게 약간 떨떠름합니다. 여기가 오전 기준으로는 바닥이 끈적거리거나 그런 느낌은 잘 없는데 영업시간 중에 특히 이 층까지는 엄청 잘 관리되진 않는 것 같아서 하여간에 훌륭한 위생상태를 기대하고 가는 곳은 아닙니다. 그러고 보니까 휴지는 약한 자들이나 쓰는 거라서 따로 비치를 안 해둔 자리도 많네요. 곰탕을 시킬 때 기본 반찬은 일 인당 하나씩 보급되는 깍두기뿐인데 달짝지근하고 시원해서 딱 저희 할머니가 해주던 깍두기 맛이 납니다. 저희 할머니가 일찍부터 조미료에 통달하셔서 깍두기 담그실 때는 사카린을 와장창. 하여간에 이 깍두기가 괜찮아서 깍두기 국물이 들어가는 양밥도 괜찮다 이 말입니다. 내장곰탕 특입니다. 주문받고 돌아서서 일 분도 안 돼서 갖다 주시는데 이 정도면 제가 왕까지는 못해 먹어도 특은 잘 먹을 상이었나 봅니다. 맑은 사골국물 베이스에 다대기와 파가 더해져 있고 가게의 분위기나 위생 상태를 종합해 볼 때 이 정도면 잡내가 좀 치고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전혀 안 들어와서 오히려 섭섭할 정도로 깔끔한 국물입니다. 특히 여기 곰탕이 나올 때 온도감이 딱 잡내를 뿜어내기 좋은 토렴한 국물 온도인 걸 생각하면 확실한 자신감과 그에 받쳐주는 내공이 느껴지는데 이 정도면 평소에 내장을 못 먹는 친구도 먹일 수 있겠다 싶은 수준입니다. 처음에는 국물을 그냥 떠드시고 저는 다대기를 아예 걷어내고 먹으면 제 입맛에는 약간 밍밍해서 풀어먹고 먹는 편이고 타격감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들깨나 후추도 살짝 뿌리는 편입니다. 안에 밥도 들어가 있는 것 치고 건더기가 엄청 많진 않지만 주로 위나 양 그리고 벌집양 등등 다양하게 들어간 내장이 잡내 없이 야들야들한 게 역시 보통 내공이 아닙니다. 밖에서 간판만 봐도 좀 칠 것 같은데 아니 그냥 대놓고 잘 치는 집이에요. 스타일은 좀 다르지만 봉피양의 양곰탕이랑도 비교할 만합니다. 깍두기랑 궁합도 괜찮고 어르신들은 깍두기 국물 말아서도 많이 드시고요. 이른 시간이지만 기본으로 소주 한 병씩 걸치고 계시는 모습에 저도 질 수 없어서 바로 해장술 들어갑니다. 참고로 소주 옆에 고추 들어간 간장은 원래 수육이랑 같이 나오는 건데 곰탕 먹을 때도 요청하시면 더 풍부한 맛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날따라 소주가 달달해서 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에프원이네요. 이렇게 소주도 한 병 깔아놓고 보니 수육도 한 접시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수육은 일반적인 수육은 아니고 양념에 묻힌 내장인데 내장곰탕과 딱 비슷한 양념이 강하지 않게 버무려져서 나오고 고소한 참기름 냄새가 솔솔 나는 훌륭한 술안주입니다.
겉보기에 양이 약간 아쉽긴 한데 혼자니까 오히려 좋습니다. 잡내 없이 야들야들하고 쫄깃쫄깃한 내장 부위는 역시나 보통이 아니고요. 간장 양념에 찍어가면서 느끼함 없이 계속 먹을 수 있고 국물과 깍두기, 수육을 번갈아 먹다 보면 해장하러 왔다가도 술이 쭉쭉 들어가고 중간중간 변주를 주기 위해 후추를 끼얹어 먹어도 좋습니다. 제가 먹고 있으니까 좀 맛있어 보였는지 옆에서 고기 구워 먹던 어르신들이 이모님한테 저기 젊은이가 먹는 거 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렇게 얼근이 취해서 설거지도 도와드리다가 계산할 때 가격 보면 술도 확 깨고, 하여간에 메뉴 소개할 때도 잠깐 얘기했지만 여기는 상업화가 어느 정도 된 노포입니다. 가격과 서비스가 약간 척박하죠. 예를 들면 다섯 시 전에만 곰탕 주문을 받는다든지 식사 손님들은 어디 어디 앉으라고 자리를 옮겨주는데 애초부터 메뉴를 물어보고 안내를 해주는 식이 아니라서 처음 방문에 이렇게 되면 약간 기분이 묘한 상태로 식사하기 좋죠. 메뉴도 젊은 세대의 공감을 얻기에는 살짝 애매한 구석도 있습니다. 특히 곱창 같은 경우엔 애초에 곱손실이 나도록 손질해서 호불호가 갈리지만 재료는 대체로 신선하고 옛날 아재들이 즐기던 맛을 경험하고 싶으시면 나름의 가치는 있다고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느끼기엔 이 집에서 꼭 드셔보셔야 하는 메뉴는 내장곰탕입니다. 술 먹은 다음날 몸에 내공이 좀 부족하다 싶을 때 어르신들 사이에서 한 그릇 때리다 보면 담백한 국물이 든든하다 못해 영혼까지 어루만져주는 한국인의 소울푸드로 추천드립니다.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밥 챙겨 드세요.